오늘 제목은 이천이십 년의 기념비를 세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은혜가 있을지어다. 기도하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함께하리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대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다. 기도하는데 이 여호수아서를 이번 이거 보면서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요단강, 지난주에서 요단강을 건너다는 것이죠. 마른 땅의 은혜, 정말로 절대로 인간의 힘을 할 수 없는 거 하나님 하셨습니다. 마른 땅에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계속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뭘 주셨어요? 은혜. 그래서 은혜의 기념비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이천이십 년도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정말 힘이 들 때 정말 죽을 것 같았는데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 때문에 난 이 코로나 어려울 때를 살았습니다. 그런 기념비가 나름대로 있어야 가나안 땅에서 승리하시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 요단을 건넌 다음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무슨 명령을 주셨습니까? 영원한 기념비를 세우라는 것이죠. 영원한 기념이 되게 하라. 아멘. 받은 은혜를 영원한 기념이 되게 해서 기념비를 세우라는 거야. 할렐루야. 이천이십 년도에 영원한 기념비를 세울지어다. 정말로 힘들고 죽을 것 같았는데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회복됐다는 거야. 이런 은혜가 있을지어다. 모든 방면에 개인적으로 교회적으로 이런 은혜를 받아 영원한 기념비가 있어야 돼. 이 기념비가 있으면 힘이 생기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힘이 생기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꿈이 되고 에너지가 되고, 할렐루야. 이걸 받아야만 살맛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뭐요? 어둠의 골짜기, 이 요단강, 죽음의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본인이 회복되고 자신이 변화되니까 아들 상처 회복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기념비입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이번 한 해 기념비를 만들지어다. 할렐루야. 영적인 기념비를 만들어야 돼. 이번 한 해에 코로나 끝나게 되고, 아멘 해봐요. 이제 부활절 다가오면서 다시 한번 영적으로 바로 서야겠다. 기도도 하고 말씀 보면서 이 어둠의 골짜기, 요단강 같은 어둠의 골짜기, 죽음의 골짜기를 은혜스럽게 돌파해서 넘어가서 나는 승리했던 고백이 뭐냐면은 그렇게 해서 영원한 기념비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해봐요. 이번 한 해 뭐요? 영원한 기념비를 만들어라. 신앙의 기념비, 감사의 기념비. 할렐루야. 이런 기념비가 있어야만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기념비가 과거를 기억나게 하고요, 과거를 승리케 하고요, 어려울 때 그 기념비를 바라보면서 다시 힘을 얻는 그런 기념비가 필요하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요, 이 지금 기념비를 만들 때가 아니잖아요. 사실은 겨우 요단강을 건너왔어요. 앞에는 가나안 칠족속과 여리고 족성과 수많은 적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이제 광야를 지났습니다. 뭘 지났어요? 광야. 코로나십구 광야를 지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끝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로 이번 한 해에 어려운 상태, 상태 속에서 나는 영원한 기념비를 세우리라. 기념비를 쓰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나름대로 각 분야에서 삶 현장에서 기념비가 있어야만 가나안 땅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기념비를 보면서 힘을 얻게 되고요, 승리하게 되고, 기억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게 되고, 이런 은혜가 있을지어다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여호수아서를 이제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읽었는데요. 오늘까지 목표가 있어요. 나름대로는. 여러, 여러, 이 여호수아서는 광야 시대를 끝나고 가나안 시대로 들어가는 책이라 그랬잖아요. 광야는 다 종들의 모습이야. 종에서 벗어나 이제는 자유예요. 이제 자유하라니까. 이제는 이제 가나안 족속으로서 적과 꾸리는 가나안 족속으로서 이제는 떳떳하게 아멘 해봐요. 자신만만하게 살아야 된다니까. 광야 사십 년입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 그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한 거야. 다시 말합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은 노예들이야, 이게 다. 아멘입니까? 알아들었어요? 몇 번 말하는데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서 또 말하는 거야, 이제. 주에서도 불, 만나게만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은 너 조상이 노예로구나. 자, 너 조상이 노예로구나. 시작. 너 조상이 노예로구나. 어? 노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뭡니까? 출애굽했습니다. 모세 시대에. 뭐요? 출애굽. 홍해를 건넜다니까, 여러분. 홍해. 요단강보다 더 큰 홍해를 엄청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자유를 얻기 위해서 엄청난 자유, 엄청난 기쁨, 해방을 경험했는데 삼 일이 지나니까 마실 물이 없어가지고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는 거야. 못 살겠다, 배고프다, 목마르다, 애굽으로 돌아갈 걸, 너 때문에 이렇게 왔다. 계속 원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 홍해가 갈라지는 축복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삼 일만 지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근성을 버리라는 거야. 잘 들으세요. 지금 출애굽 일 세기가 거기서 다 죽었고요. 이 세들이 세컨 여기 온 거예요. 지금 꼭 마찬가지 일 년 지났습니다. 무슨 말이냐? 교훈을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했지만은 이 영원한 기념비를 세우지 않아가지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계속 불평하고 원망하는 세대들에게 주는 새로운 도전이야. 너희들은 과거 갇히지 말고 이제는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마른 땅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계속 승리해라. 잊어버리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얼마나 잘 잊어버리는지 몰라, 여러분. 오늘 성경 은혜 받은 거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은혜를 받은 거 잊지 말고 사람들 은혜 다 잊어버리고 안 좋은 것만 기억나는 거야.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자, 안 좋은 기적은 잊어도 하나님의 받은 은혜는 잊지 말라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정말 힘들었지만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해 영원한 기념비, 승리의 기념비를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들어와서요, 지난 삼 장 십칠 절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온 백성이 누구요? 온 백성이 함께 건너간 거야. 뭐요? 공, 이스라엘 공동체 하면 공동체. 뭐 이스라엘 공동체. 우리는 교회는 공동, 공동체가 있는 거야. 아멘입니까? 다 함께 하는 겁니다. 다 함께 할지어다. 남가주 베델교회는 다 복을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공동체 함께 가는 거야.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성공한 사람은 나 혼자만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을 성공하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성공자라는 거죠. 리더는 뭐냐? 나 혼자 옆에 있는 사람들 전부 리더로 키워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길갈에서 이 영원한 기념비를 세우면서요, 이제 가나안 땅을, 가나안 땅 요단강을 건너가게 했는데 전부 함께 건너갔습니다. 사 절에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모든 백성이 다 건너갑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 한 사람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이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서 두게 하라.
요단을 건넜습니다. 예. 아멘입니까? 장애물. 이때가 보리추수 때이기 때문에요. 헬몬산에서는 눈이 녹아나게 되고요. 그, 이 길이가 천삼백 킬로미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주 직사적으로 막 눈물이 내려오게 되고 비가 오게 되고 우기입니다. 그 당시가. 절대로 뭐 인간의 힘은 절대 요단을 건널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자, 하나님의 은혜로 건너는 거예요. 이런 은혜 임할지어다. 여러분이 당한 문제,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은, 우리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절대로 인간의 힘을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셔야 돼. 여러분 살아봤잖아요. 미국 생활 살아봤잖아요, 여러분. 살아봤잖아요, 여러분. 쭉 살아봤잖아요. 저도 미국에서 사오십 년 살아봤는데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되는 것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 모든 하나님의 은혜예요. 위기에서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죽을 위기에서 하나님이 도우신 거예요, 여러분. 아멘, 아멘. 하나님 하셨어요, 여러분. 지난 세월도 돌이켜보세요, 여러분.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은혜로 이 요단강 건넌 다음에 더 장미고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스탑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앞으로 나갈 것이 다시 한번 쉼표를 찍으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원래 이천이십 년도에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 영원한 기념탑을 쌓기 위해서 좀 쉬자는 거예요. 아멘. 오늘 목사의 설교 드리라는 겁니다. 뭐냐? 앞으로 나가지 말고 좀 쉬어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 각 지파에게 한 사람이 열두 사람을 택하라. 열두 명 선택하라는 거야. 리더 열두 명 정해라. 그래서 뭐 할 거냐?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서 제사장들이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라는 거예요. 돌 물속에 다시 들어 돌을 열두 개를 택하라는 거예요. 제사장이 샀던 거기에 열둘, 밖에 열둘, 돌 스물네 개입니다. 가서 큰 하나씩 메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 지나왔는데 왜 다시 요단강 가서 돌을 가져오라 그러냐고. 우리가 돌 장사할 거냐고. 어? 왜 돌을 가져오냐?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에요. 우린 이 말 앞에서 이해가 안 됩니다. 지도자, 지도자 여호수아 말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열두 지파 리더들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알아들었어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기적, 새로운 가나안 땅을 정, 정복하기 위해서는 칼이나 무슨 대포, 옛날 그거 없었지만은 창, 그런 무기로 가는 것이 아니고 요단 가나안 땅은 순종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과 순종으로. 아멘입니까? 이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하느냐? 믿음과 순종으로. 그 순종의 내용이 뭡니까? 아주 시시한 거야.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앞으로 계획을 쭉 말해주고 다닙니다. 영원한 기념비를 세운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돌을 가져오라는 거야.
돌 가져오라. 어? 그러니까 전체 계획을 말하지 않고 그냥 시시한 일을 시킨 거야. 그러니까 순종은 시시한 일부터 하는 거예요. 아멘 해봐요. 뭐? 시시한 일부터. 주일 성수하면 주일 성수하세요. 아멘 해요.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적과 꿀이 흐르는 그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하기 위해서 가기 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시시한 그런 명령을 지키지 못한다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는가? 할렐루야. 그, 그 일 못하면 무슨 일 하려고? 그 작은 일 못하면 무슨 일을 하겠냐고? 어떻게 가나안 땅에서 그 축복을 누리겠냐고? 어떻게 가나안 땅의 축복을 컨트롤할 수 있겠냐고? 못해. 엄청난 새로운 문화 속에서, 새로운 축복 속에서 막 그러면 세상으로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시시한 일도 못 들으면 무슨 일 할 거예요? 빨리 아멘 해봐요. 오늘 이 본문에 나온 열두 지파 리더들은요, 그 말씀 순종한 거예요. 이해가 안 돼도. 이해가 안 돼도, 아멘. 리더가 말하는 이해가 안 돼도, 이해가 안 돼도, 아멘입니까? 유익이 없어도 끝까지 순종하라, 순종은. 그럴 때 우리는 새로운 가나안 땅에서 축복을 받고 누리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다 시켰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게 한 사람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에게 요단 가운데 들어가서 너희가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은 무슨 뜻이냐? 무슨 뜻이냐? 기적만, 기적 자체를 즐기지 말고 기적에 담겨있는 의미를 생각하는 거야. 왜 하나님은 요단을 건너가셨는가? 아멘입니까? 할렐루야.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아멘입니까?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뭐 어떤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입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거예요. 잘 들었어요? 어제 새벽에 그 목사님 설교 잘했어요. 예수 믿고 good person이 nice person인 것이 아니고 new person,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지. 구원은 죄가 없어서, 자, 죄가 없어서 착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야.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착한 사람 너무도 많아. 공장님 석가모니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야. 그러나 예수 없이는 구원은 은혜로, 아멘입니까? 은혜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물을 때 대답하는, 다시 말해서 과거를 기억하는 거죠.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기념비를 만들어 놓고 할렐루야. 요단물이 여호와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한 기념이 되게 하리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아멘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신명기를 보세요. 계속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넌 사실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라. 아멘. 힘들고 어릴 때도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붙잡고 기도하면서 이번 한 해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광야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 더 이상 노예가 아닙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요단을 건넜습니다. 여러분, 자유인이 됐습니다. 예배 드리지 마음도 예배 드리게 되고 이 축복을 누릴지어다. 아멘이죠. 아멘 해봐요. 그래서 영원한 기념비를 쌓자는 것이죠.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원한 기념비가 되는 거야. 뭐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아멘이죠. 뭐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 믿고 세례 받을 때 얼마나 기뻤습니까? 처음 예수 믿을 때. 세례란 건 뭐요? 내가 죽는 거. 요단강은 뭐냐? 세례 받는 겁니다. 내가 죽는 겁니다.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거야. 아멘. 내가 죽고 이제는 예수가 사는 거야. 할렐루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죽어야 돼. 시작. 내가 죽어야 돼. 내 고집이 꺾어져야 돼요. 지난주에 말했죠. 아멘입니까? 예수 믿고 예수 사는 거야. 할렐루야. 이게 뭐냐면 광야 생활에서는 성격이 안 좋아야 되지만은 지금 가나안 땅, 새로운 땅, 이천이십 년에 복을 받을 사람들은 내가 죽어야 돼. 자, 내가 죽어야 돼. 시작. 내가 죽고 누구로? 예수 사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지금 내가 산 것은요 오직 내 안에는 그리스도가 사는 거죠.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아멘입니까? 그래서 이 열, 이 지파의 수를 따라서 요단강물에 열두를 택해가지고 자기들이 유숙할 곳에 가서다가 거기에 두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 가운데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이 선 곳에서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백만이거든요. 건너가는 동안에 끝까지 서 있는 사람이 열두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이. 몇 시간? 여섯, 반나절이 지났다는 거예요. 지나가는데. 시간 따르면 여섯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신 죽는 시간이 여섯 시간이야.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요단강 건너 죽음을 패스하기 위해서는 제사장이 여섯, 열두 시간 동안, 아니, 여섯 시간 동안 밤낮 희생한 거야. 물속에서 발이 확 들어갔습니다. 어때? 서봤어요, 물에? 난 한 시간도 안 서봤어요. 여러분, 막 다리가 끊어지고 차고, 그런데 그들은 희생한 겁니다. 대신, 우리 대신 우리를 다 살리기 위해서 세상에 제사를 지낸 거예요. 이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흘리시고 고통을 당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 예수의 은혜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다 구속받은 사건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요단강이라는 것이 뭐냐? 죽음을 통하는 것이다. 내가 예수님 대신을 해서 십자가에서 희생을, 제물을 다 드린 겁니다. 희생. 할렐루야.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람들이 다 살아나는 거예요. 길갈에 열두 돌 세운 겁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겠어요. 길갈에서 왼쪽 삼 킬로미터가 요단강이고요. 길갈에서 오른쪽 삼 킬로미터가 여리고성이 있는 거야. 여리고성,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여리고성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 전초 기지가 길갈입니다. 뭐요? 길갈. 그 길갈이 뭐냐? 구체적으로 오늘 길갈의 열두 돌은 하나님의 교회를 상징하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 가나안 땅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 전초 기지냐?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교회에서 힘을 얻게 되고 하나님 위로를 받게 되고 에너지를 얻게 되고 전쟁 승리하기 위해서 길갈에서 열두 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본 거야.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홍해를 건너는 하나님, 요단강에 하나님은 어떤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 그 힘을 어디서? 길갈에서 열두 돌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광야 같은 이미 삶 속에서 삶은 코로나로 막 난리치는데 이번 한 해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어디서 힘을 얻느냐? 교회에서 열두, 길갈의 열두 돌을 바라보면서 힘을 얻을지어다. 아멘입니까? 여기에서 위로받고 격려받고 사랑받고 나는 이번 한 주 동안도 반드시 승리하리라. 죽음의 골짜기, 죽음의 홍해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육지같이 갈라지는 은혜가 임할지어다. 오늘 오신 분들 가운데서 여러분, 여러분 삶의 현장이 죽을 것 같아 힘이 들어요. 남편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살 거예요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뭐가 있어야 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우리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함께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걸 말해주겠어요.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엄청난 여리고성 난공불락 있지만은 이 길갈에서 힘을 얻고 열두들 바라보면서 힘을 얻고 나가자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승리합니다. 승리합니다. 승리를 선포합니다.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믿음과 순종으로 선포합니다. 우린 반드시 승리하리라. 가나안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입니까? 이 경험이 있어야 살맛이 나는 거예요. 나름대로 경험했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 하신 거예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는 내 실력으로, 내 무기로 싸우는 것이 아니에요. 여리고성을 일곱 번 들려면 드는 거 순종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게 아멘 해봐요. 담임 목사 교회 오라면 오고, 일곱 시 사십 분 오라면 오고, 양육번 하면 오고, 아멘. 간단한 순종 연습하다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면서 믿음이 약해질 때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 무장을 하라는 거예요, 이제. 아멘입니까? 나름대로 이번 한 해 복을 받아야지, 여러분. 아멘입니까? 그 다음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시며 그가 생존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모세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이 했더라. 다시 한번 이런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 모세, 여호수아를 띄워주는 거야. 어? 할렐루야. 다시 말해서 모세를 띄운 것 같이 여호수아를 띄우겠다는 거야. 여러분, 모세는 엄청난 파워가 있는 사람입니다. 모세 말을 안 들으면 다 죽어. 너 죽으면 죽는 거야, 그때는. 여호수아가 구스 여자를 건드렸잖아요. 동생 미리암이 어 너가 왜 구스를 건드렸니? 스캔들을 만들었습니다. 너는 죽어. 문둥병에 걸려버렸습니다. 절대 하나님 권위가 세워졌습니다. 아멘입니까? 모세를 건드리지 마라, 지도자를. 지도자를 건드리지 마라. 자, 건드리지 마라, 시작. 여호수아에게 함께하겠다, 여호수아. 여호수아의 말을 안 듣는 사람들은 다 죽는다. 아멘입니까? 가나안을 점령하기 위해서, 가나안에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띄워주는 거야. 그 당시 하나님 말씀 없었거든요. 하나님 말씀 없었기 때문에 모세의 말이 하나님 말이야. 여호수아의 말이 하나님 말이야. 지금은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이 권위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최고 권위야. 그러나 리더십들에게, 교회 리더십들에게 하나님 우리를 띄워주십니다. 높여주겠다. 모세 함께 하신 하나님, 여호수아 함께 하나님, 담임 목사 함께 하신 하나님, 셀 리더들에게, 사역팀에게 이 권위가 주어질지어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전체에게도 하나님이 주어줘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이 빛나게 해야 돼요, 여러분. 어? 하나님이 빛나게 해줘야지. 아멘. 하나님의 권위를 띄워줘야지. 알아들었어요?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띄워줘야 되지. 막 열심히 일해도 부자 돼요? 내 힘으로 하게 돼. 아니, 하나님 하셔야지.
하나님이 올려줘야 되지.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축복해줘야지. 오늘 보세요. 하나님께 여호와를 함께하겠다. 생존 사는 날까지 함께하겠다. 이런 축복이 임할지어다. 할렐루야. 정리하겠습니다. 설교 시간이 많이 갔는데 하나님께서는 요단강물을 건너겠습니다. 홍해를 건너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한다는 거야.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손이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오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삼 일을 유하면서 다시 한번 완전 무장하는 거야. 우리가 총이 있어요, 칼이 있어요. 어떻게 살 겁니까, 여러분? 미국 땅에서 어떻게 살 거예요, 여러분? 엄청 머리 좋은 사람들, 일 년에 수억씩 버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살 거냐고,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멘. 여호와의 손이 강하다. 할렐루야. 하나님 축복하신다. 남가주 베델교회는 복을 받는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여러분 다 복을 받을지어다. 그래서 막 소문나야 돼. 아, 뭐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그 교회는 모든 질병 고쳐받는다. 아멘입니까? 암이 떠나게 되고, 그게 아멘. 가난한 사람이 부유케 되고, 낚시 못하는 사람이 새로운 꿈을 가지게 되고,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는 소문이 막 나야 돼. 그때 가나안 땅 노래 전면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정리 마지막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도 한 해를 어떻게 사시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살 거예요? 하나님 붙잡으세요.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 죽음에서 살려주신 하나님 붙잡고 새로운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과거는 요단강에 다 던져버려. 아멘. 나의 아픔과 슬픔과 상처, 고민과 가난과 저주, 더러운 성격, 아멘 해봐요. 다 가나안 땅에 매장할지어다. 새로운 사람. 아멘입니까? 이젠 요단을 건넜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나왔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아멘입니까? 자유. 보라, 이전 것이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사람, 새로운 시대를 사는 거야, 이제. 자, 새로운 시대 시작. 가나안 땅을 찾는 거예요. 더 이상 뒤를 쳐다보지 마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 년도 열 달 남았어요. 이제 십 개월. 이제 아멘입니까? 잘 들었어요. 새로운 축복 시대 들어가야지. 아멘이죠. 과거는 끝났습니다. 과거의 실패, 과거의 아픔, 상처, 고민 다 이제 요단에 던져버리고 새롭게 힘을 받아야 돼. 아멘. 아멘입니까? 젖과 꿀인 땅이 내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크게 아멘 하세요. 믿음을 선포하며 나가다니까. 나는 승리하리라. 나는 복을 받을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아멘입니까? 선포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